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어떻게 회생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관해서 백가쟁명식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국회 당무위원하고 의원 연석회의를 해서 네 시간 격론을 벌였죠. 결론은 그냥 뭐 혁신형 비대위원회인가 뭐 이런 거 만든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혁신형 비대위원장을 과연 누가 맡을 것이냐. 근데 이제 당 안팎에서 거론되는 사람들은 잘 아시죠? 뭐 쓴소리 많이 하는 원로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 노무현 정부 때 초대 정무수석이었습니다. 자, 그렇거나 아니면 지금 현역 의원이죠. 오선 중진인 이상민 의원, 지난번에 대선 후보 경선 때 경선관리위원장을 맡았던, 뭐 정말 중립적 인물이다. 아, 이렇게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들이 어떻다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주변에서 거론되는 게 바로 이런 사람들 뿐이다. 그러니까 초록은 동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 뿐이다. 여기에 문제의 심각성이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자, 이상민 의원이 어제 연합뉴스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더군요. 이재명 의원이 총괄선대위원장을 지방선거에서 맡았고 지방선거에서 대참패를 했으니까 결과에 책임져야죠. 당연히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 이재명 책임론 이런 공세를 펴고 있는 친문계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둘 다 책임져야죠. 서로 지금 공방을 벌이는 거 좀 우스운 꼴이죠. 한심한 꼴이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재명 후보도 명분이 안 되고 또 안 된다고 하는 친문계에서도 주요한 인물들은 뒤로 빠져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재명계, 친문계 다 뒤로 빠지고 다른 사람이 해야 된다. 글쎄 그게 본인인가요? 뭐 그걸 염두에 두진 않았을 거고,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인물이 이 당을 수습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읽힙니다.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요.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 문재인 정부에서 정무수석을 했었죠. 근데 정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친민주당 계열이긴 하지만 이제 정계 은퇴로서 한 발짝 완전히 떨어져 있는 제삼자적 입장이다. 그러니까 조금 더 나무가 아니고 숲을 볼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이 사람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 선거는 이송역에서 출발해서 윤박역에 비상정차했다가 김포공항에서 끝난 선거다. 무슨 얘기냐? 이송역, 이재명, 송영길. 여기서 출발해서 윤박역, 윤호중, 박지현. 거기에 비상정차했는데 김포공항 마지막 공약으로 다 말아먹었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뭐 약간은 좀 기가 막히는 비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뭐 상당히 정곡을 찌르고 있다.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민주당이라는 우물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벌써 이렇게 뭔가 보인다는 거죠. 그거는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빠져있는 우물에서 조금 벗어나. 그래서 사실은 정치인들은 자기 편 사람들만 자꾸 만나면 집단지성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자기 편이 아닌 사람들을 자꾸 찾아다녀가면서 만나야 됩니다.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 야 이거 뭐 검찰공화국 만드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주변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안 고치고 있죠, 지금. 이번에도 뭐 국정원 기소실장, 그 다음에 뭐 심지어는 총리 비서실장까지도 검사 출신을 임명했더군요. 검찰공화국이라고 하는 야권의 공격, 여기에 대해서 저는 상당수의 국민들이 수긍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점점 더 앞으로 그런 일들이 몇 번 더 있으면, 아 그래, 야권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말이 맞아 라고 할 가능성이 있는데 안 고쳐지죠. 왜? 아무도 윤석열 대통령 앞에 가서 아 지금 검찰공화국이라는 유권자들의 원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안 합니다. 권력의 생리는 그런 것이다. 똑같이 민주당도 그 함정에 빠져 있다. 그럼 민주당만 그러냐? 과거 국민의힘도 그런 함정에 빠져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최재성 전 정무수석 얘기를 조금 더 해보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당이 이제 해법을 얘기하면서 당장 해야 할 일은 객관적인 평가다. 대선과 지방선거는 물론 지난 오 년간 우리 당 모습에 대한 입체적이고 총체적인 평가가 우선이다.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서 평가의 주체가 반명, 친명이 아닌 그런 의원들과 인사들이 중심이 돼야 된다. 아까 이상민 의원이 얘기했던 거와 거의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당내에서 뭐 반명계 의원, 친명계 의원 이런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평가하면 또 이 평가는 서로 그냥 내 탓 공방하다가 끝난다. 정확한 거죠. 자, 그러면 이상민 의원이나 최재성 전 정무수석과 같은 이런 고언이 지금 먹힐까요? 저는 안 먹힌다고 봅니다. 당연히 안 먹히죠. 그게 먹히기에는 지금 이 당내의 계파 간 구도가 조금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재명계가 상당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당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친박계가 장악하고 있었던 시절, 그게 새누리당입니다. 새누리당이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한석 졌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를 국민의힘이 이겨 가져갔지 않습니까? 영 점 칠삼 퍼센트 졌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비슷하죠? 참 기가 막히게도 비슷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새누리당이 이천십육 년에 그 난리를 치고서 공천파동, 유승민 잘라내기, 찍어내기 난리를 치고서 총선에서 백팔십 석을 얻을지 모른다는 그 총선에서 한 석을 오히려 지고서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 후에 이름도 또 마침 혁신비대위입니다. 김희옥 위원장, 검사 출신입니다. 거기다가 박근혜 정부에서 공직자윤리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그냥 그 언저리에 있는 분 모셔다가 혁신형 비대위원장이라고 이름만 붙여서 뭔가 하는 척 했다. 혁신하는 척 한 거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박근혜 탄핵으로 이어졌고, 그렇죠? 탄핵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어지고 나니까 그 탄핵 국면에서 국회에서 탄핵안이 의결되고 나니까 이제 또 새누리당이 아 그럼 우리도 뭔가 개혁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또 인명진 목사를 비대위원장으로 모셨습니다. 인명진 목사는 박근혜 정부에서 그러니까 그 새누리당이 윤리위원장으로 모셨던 사람입니다. 결국은 그 언저리 인물이다. 그걸로 돌파를 하려고 했죠. 돌파가 될 리가 있겠습니까? 대선에서 졌습니다. 뭐 대선에서 지는 건 뭐 당연했다고 봅니다. 그건 뭐 비대위원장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 누구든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기 때문에 그 탄핵 이후에 대선은 이길 수가 없었다. 뭐 그건 당연한 건데. 자, 그래서 홍준표라는 인물을 대선 후보로 내세워서 졌습니다. 그런데 끝나고 나서 바로 지방선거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도 물론 또 대선 후에 지방선거니까 뭐 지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발버둥이라고도 쳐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습니다. 왜? 결국은 홍준표 대선에서 낙선한 홍준표 후보를 또다시 대표로 뽑아서 지방선거를 치렀습니다. 묘하게 오버랩되지 않습니까? 대선에서 진 이재명을 총괄선대위원장으로 해서 지방선거를 치른 지금의 민주당. 어쩌면 이렇게 판박이처럼 닮았을까? 지는 것까지 닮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니까 지방선거 새누리당이 또 참패했죠. 그렇게 돼서 자, 이후에는 이제 조금 정신을 차립니다. 전국선거에서 계속 지니까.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다 차리진 못했다. 결국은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국무총리로 지명이 됐던, 물론 출신은 다르지만 김병준 전 국무총리를 비대위원장으로 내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그 은인자중하던 친박들이 황교안이라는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국무총리를 내세워서 또 당을 장악합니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황교안이라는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국무총리로 또다시 이천이십 년 총선을 치러서 사상 초유의 대패를 당합니다. 민주당하고 너무나 닮았죠? 지금의 민주당이 저는 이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더니 이제 이렇게 돼서 전국 단위 선거에서 네 번을 연속으로 지고 나니까 국민의힘 이름을 이제 새누리당, 새누리당에서 뭐 자유한국당으로 바꿨다가 미래통합당으로 바꿨다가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는 민주당의 비대위 대표까지 지낸 김종인이라는 사람에 주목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제 안 되겠다. 우리끼리 하려고 해봤더니 도저히 안 된다. 그래서 김종인이라는 사람을 그것도 억지로, 그때도 논란이 많았습니다. 억지로 영입을 하죠. 그래서 김종인이라는 사람이 이름을 국민의힘으로 바꾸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당, 국민의힘의 당원들이 야, 우리끼리 해봤더니 네 번 연속으로 지더라. 좀 우리 중에 우리끼리라든가 우리하고 좀 뭐 색깔이 많이 다른 사람, 이 당을 정말 황골탈퇴시켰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한번 대표로 뽑아보자. 그래서 이준석, 주호영, 뭐 나경원, 뭐 이런 사람들이 대표로 경, 경쟁을 했는데, 거기서 당원들이 과감하게 영선에 마흔 살도 안 된 이준석이라는 사람을 후보로 뽑은 겁니다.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그 다음에 자 그러면 대선 후보도 우리가 뭐 홍준표, 뭐 유승민 다 나왔지만 안 된다. 우리랑 색깔이 뭐 같은지 다른지는 모르지만 여하튼 지지율이 그래도 꽤 높으니까 안 되겠다. 윤석열로 하자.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검찰총장인데 그 사람을 하자. 그래서 그 사람을 해서 지금 정권 교체를 이뤘습니다. 그런데 아까 중간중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잘 한번 보시죠. 민주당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네들끼리 하다가 작년 사월 칠일 보궐선거 때 참패를 했습니다. 이낙연 대표 시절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정신 못 차렸죠? 그렇게 참패를 하고 나서도 또 자기들끼리 원내대표가 권한대행하고 또 자기네 친문, 민주주의 사 점 영 친문 모임의 수장이라는 도종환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하고 끼리끼리 또 움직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날까지 오니까 또 대선에서 참패했죠.
결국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만들긴 했지만 참패했죠. 뭐 이재명도 결국 뭐 반문재인이다 뭐 이런 그 지적을 받긴 했지만 어쨌든 그 언저리에 있는 민주당 사람이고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 후보와 같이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섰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는 자기들 편 중에서는 그래도 아, 이 사람이 제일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후보로 뽑아놨죠. 그러면서 자기네들끼리 잘해보자. 그리고서 이제 결국은 뭐 친문계 일부하고 이런 사람들이 전부 이재명계로 넘어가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그 흠이 많은 사람을 온갖 수사 받을 만한 내용들을 다 친문재인 검찰이 틀어막아가면서 대선을 치렀습니다. 그 결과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 졌죠. 원래는 칠, 팔 퍼센트 포인트 정도를 져야 되는데 그래도 민주당 지지자들이 대거 몰려가는 바람에 저는 영 점 칠삼 퍼센트밖에 안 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찌됐든 간에 그러니까 또 젖잘싸 분위기로 갑니다. 졌지만 잘 싸웠다. 그렇게 되니까 이번에 다시 또 결국 이재명을 중심으로 지방선거를 치렀다가 또 망한 거죠. 이게 국민의힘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이 계속 연속으로 네 번의 전국선거를 지고 나서야 정신을 차렸다. 지금 사월 칠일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이거 뭐 전국선거에 버금갑니다. 사월 칠일 보궐선거, 서울시장 부산, 부산시장, 그 다음에 올해 삼월 구일 대선, 올해 유월 일일 지방선거, 저, 거의 전국 규모의 선거에서 세 번을 내리졌죠. 그런데 지금도 비대위원장 만들면서 뭐 혁신형 뭐 어쩌고 저쩌고 이름은 붙여놨지만 결국 뭐 또 뭐, 뭐 이런 사람 거론되는 거 자기 편 내에서 거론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아까 국민의힘을 보면 된다 이랬죠. 결국은 일 년 십 개월 뒤에 총선, 이것도 아마 끼리끼리 치르려고 할 것이다. 지금의 민주당은. 이렇게 보면 결국은 국민의힘처럼 제가 보기에는 네 번을 전국 단위의 전국 규모의 선거에서 지지 않으면 민주당도 그래도 정신을 차릴까 못할까 한다. 왜? 그 이천사 년에요. 그 박근혜라는 사람을 그때 한나라당이 대표로 해서 선거를 치렀습니다. 물론 그때 열린우리당이 과반을 차지했지만 선방했다. 한나라당이 선방했다고 그랬습니다. 왜? 얼굴을 바꿨으니까. 정치는 자기네들이 얼굴을 바꾸느냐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유권자들이 어? 저 당이 변했다 안 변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의 유권자들은 그 경상도 중심에 남성 중심의 그 한나라당이 물론 경상도 출신이긴 하지만 박근혜라는 사람을 대표로 내세웠다 하는 부분에 점수를 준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자, 이번에 민주당의 회생, 글쎄요, 민주당의 인물이 확 바뀌었다 하는 걸 유권자들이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혁신형 비대위원장, 뭐 틀림없이 그 자기네 그 진영 언저리에 있었던 사람 나올 거고요. 당대표 아마 뭐 이재명 의원이 당대표 도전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도전하면 당선된다고 봅니다. 물론 반 이재명계가 어떤 후보를 내세우느냐에 따라 달, 다르지만 만약에 뭐 이낙연 전 대표, 글쎄요, 그래도 저는 이재명이 이길 거라고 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김부겸 전 국무총리 정계 은퇴 선언했지만 반 이재명계가 똘똘 뭉쳐서 김부겸 전 국무총리를 밀었다. 이러면 뭐 혹시 해볼만 하죠. 그거는 그거는 승패를 장담하기가 어렵지만 그런 일이 쉽게 오겠습니까? 저는 결국은 돌고 돌아 이재명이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누리당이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을 거쳐 국민의힘까지 이렇게 계속 져가면서 오 년 만에 정권교체를 이뤘던 과정, 지금 그 길을 민주당이 똑같이 가고 있는데 아직 한 번 더 질 게 남았다. 왜? 인물을 안 바꾸려고 하니까. 인물을 안 바꾸면 유권자들은 아, 저 당은 바뀌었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반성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민주당 회생의 길, 국민의힘이 어떻게 회생을 했는가를 연구하고 들여다보면 답이 있는데 그 답을 외면하고 있다. 외면, 외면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결국은 국민의힘처럼 전국 규모 선거에서 네 번을 지고 그리고 나서 그 뒤 어떻게 될까요? 더 질지도 모릅니다. 왜? 집단지성이 발휘가 안 되면. 국민의힘은 그래도 네 번씩이나 적, 지고 나서 뭔가 진짜 환골탈태, 껍질을 벗어 던지고 나왔는데, 새롭게 태어났는데 민주당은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그건 뭐 물음표죠. 근데 이번 팔월 전당대회까지는 그럴 것 같지가 않다. 그러면 결국 한 번 더 질 가능성이 높아졌고, 그 다음에 지고 나서 또 민주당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또 그 후에 민주당의 미래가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의 민주당 회생의 길은 결국은 국민의힘을 연구하는 데 있다. 국민의힘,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아니고 미래통합당 실패의 사례를 연구하는 데에 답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참 정말 누가 맞춘 것처럼, 누가 시나리오를 쓴 것처럼 지금 비슷하게 돌아가죠. 그래서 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물론 아무도 모르지만 저희처럼 그 기자 해본 경험으로 이렇게 복귀를 해보면 결국 새누리당이 망해서 회생하는 과정, 그 과정을 지금 민주당이 똑같이 밟고 있다. 그런데 몇 년 내에 회생할 것 같지 않다. 이게 결론입니다. 고맙습니다.